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제 선반, 범용 선반을 이용해서 나사를 내는 법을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지금 앞에 보이시는 거는 기성품입니다. 기성품 10mm 볼트고, 요 나사를 한번 일반 환봉에다 한번 내볼 건데, 나사에 대해서 간단히 좀 설명을 드려보면, 요 안에는 이제 안지름이라고 그러죠. 안지름. 그다음에 바깥에는 이제 골지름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나사의 피치는 여기 보시면 요 골지름 끝부분 요 사이를 이제 피치라고 얘기하는 거고, 요 안에 이제 나사 산의 깊이는 대부분 기성품 바이트가 한 60도로 나오기 때문에 대부분 다 60도 바이트를 많이 사용을 합니다. 이게 지금 기성품 나사죠. 일단 노기스로 외경을 측정을 해보면, 자, 보십시오. 9.89, 10mm 볼트인데 10mm가 안 나오고 한 0.1에서 0.12 정도 빠지죠. 예. 그래야 이 골지름이 솔직히 암나사와 이 순나사가 들어갈 때는 골지름보다도 이 안에 안지름으로 나사가 조여지기 때문에 외경은 이렇게 살짝 날려주는 게 나사가 서로 결합될 때 부드럽게 결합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10mm 볼트를 한번 환봉에다가 나사를 내는 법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재료는 이렇게 제가 14파이짜리 환봉으로 준비를 했는데, 물론 외경 나사 같은 경우는 다이스를 이용해서 얼마든지 나사를 낼 수는 있습니다. 근데 다이스로 나사를 자꾸 내버릇 하면은 이 선반에서 어떤 그 직접 나사를 내는 감각이랑 어떤 기술력이 향상이 안 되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나사를 낼 수 있는 게 우선이고, 그 다음으로 시간이 없을 거나 많은 양의 나사를 낼 때는 다이스로 낸다 하지만, 그래도 범용 선반을 만지는 사람이라면 나사는 선반에서 직접 낼 수 있어야 이제 어느 정도 기능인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 자, 그래서 아까 기성품처럼 9.89, 약 0.1mm 정도, 0.15 정도 가공을 하고 나사를 한번 직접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살짝 나사를 내기 위해서 끝에를 다듬어 주고, 네, 얘는 14파이 환봉이니까 약 9.8 정도 깎으려면은 한 4.2 정도 깎아야 되네요. 지금 네, 이제 10mm 정도 나오네요. 그럼 0.2 정도만 더 깎겠습니다. 그 다음에 면치, 나사 시작점은 면치를 많이 해주는 게 좋습니다. 네, 보시면 요게 지금 기성품 나사 바이트입니다. 끝이 거의 60도 각이고 거의 2피치까지 낼 수 있습니다. 2피치 나사까지 낼 수 있기 때문에 뭐 그 이상도 낼 수 있어요. 낼 수 있고, 요것도 나사 바이트도 마찬가지로 요 끝에 R 값이 뭐 여러 가지로 나오기 때문에 뭐 부드럽게 나사 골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근데 작은 나사들은 대부분 다 요 나사 바이트를 쓰기 때문에 요걸 구입해서 쓰시면 됩니다. 자, 나사를 내기 전에 먼저 선반에 나사 리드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려보면, 지금 여기 미리와 그 다음에 인치 이 두 개는 어떤 기아 변경 없이 미리와 인치 나사를 낼 수 있습니다. 근데 나머지는 밑에 것들은 선반 안에 기아를 변경을 해야 낼 수 있기 때문에, 근데 뭐 거의 요 미리 나사와 요 인치 나사 두 가지만 하더라도 거의 기성품이나 뭐 내시려고 하는 나사를 다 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특별히 기아를 변경하지 않고도 요 두 가지만 해도 모든 나사를 다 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10mm는 아시다시피 1.5 피치죠. 1.5 피치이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미리 나사 1.5 피치 AD의 6번이네요. 나사 리드가. 그럼 여기 보시면 A, 위에 A로 가 있죠. 그 다음에 여기는 D로 가 있죠. D에 6번 이거 올려서 돌리고 내려주면 AD의 6번, 그러면 AD의 6번 1.5 피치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이쪽은 인치, 여기는 미리, 미리 나사로 기아 레버가 가 있어야 되고, 나사를 낼 때는 이쪽은 자동이성, 이쪽은 나사, 이쪽으로 기아가 이렇게 옮겨져 있어야 나사를 낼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나사를 내기 전에는 항상 이 팁을 정지 상태에서 모재의 끝부분에 살짝 팁을 갖다 댑니다. 그 다음에 Y축을 제로로 맞추고 0점을 잡아주고 0점에서 옆으로 빼낸 다음에 0점에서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나사 옷걸이를 누르게 되면 나사에는 그 새 선반은 아마 좀 덜 하겠지만 선반을 쓰다 보면 이 나사 옷걸이에 백래시가 생깁니다. 그러니까 유격이 생기기 때문에 그 백래시를 꼭 잡고 나사를 내야 나사가 뭉개지지 않습니다. 제자리를 찾아 들어갑니다. 이 백래시를 잡아주지 않고 그냥 나사를 내게 되면 나사가 뭉개져 버립니다. 그래서 항상 백래시를 잡고 그 다음에 나사를 내면 되겠습니다. 또 나사를 매길 때는 시작 안으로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많이 먹기 때문에 처음에 매기는 양과 나중에 매기는 양은 점점 점점 줄어들면서 매겨야 부드럽게 나옵니다. 나사가.
1.5 피치니까 야, 0.75 정도 매기면 1.5 피치가 먹겠죠. 근데 지금 이게 아마 기성품 나사 너트를 넣어 보려면 아마 0.85에서 0.9까지 매겨야 10mm 너트가 부드럽게 아마 들어갈 겁니다. 자, 시작은 기름을 좀 발라주고, 자, 0.5mm만 매겨 보겠습니다. 자, 나올 때는 역회전으로 나오고, 자, 이제는 0.1씩 매겨 보겠습니다. 이 숙달이 안 되면 들어가면서 부딪힐 수도 있기 때문에 바이트가 부러지니까, 지금 회전은 350 회전입니다. 350 RPM인데 느린 속도로 놓고 나사 내는 법을 연습을 해보시면 됩니다. 자, 현재 0.8까지 매겼습니다. 그러면 요거는 10mm 기성품 너트입니다. 그러면 지금 피치의 수치는 넘어섰죠. 근데 안 들어가죠. 네, 안 들어갑니다. 나사가. 그러면 0.1mm를 더 매겨 보겠습니다. 자, 그래도 안 들어가죠. 다시 0.1mm 더. 한 번 더 넣어 보겠습니다. 아, 그래도 아직 안 들어가네요. 그러면 0.1mm를 더 매겨 보겠습니다.
자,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이제 들어가네요. 자, 안 움직이죠. 너트가 안에서. 현재 약 1.2mm를 매겼기 때문에 요 수치를 제로에서 지금 1.2mm를 매겼기 때문에 요 수치를 기억을 했다가 다음번에 이제 많은 양의 나사를 내게 되면 요 눈금으로 사이즈를 계속 가공을 하게 되면 10mm 너트가 들어가는 겁니다. 지금 부드럽게 들어가죠. 너트가 움직이지도 않고, 그럼 나사가 골지름 안지름이 잘 맞은 겁니다. 잘 맞아서 이렇게 부드럽게 들어갔다 나갔다 하고 움직이지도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나사는 본인이 직접 해당하는 기성품 너트를 가지고 그 피치를 넣어서 나사를 내서 그 사이즈가 어느 정도의 나사가 너트가 들어가는지 확인을 하신 다음에 그 수치대로 이제 많은 양의 나사를 선반에서 가공을 할 수 있습니다. 요걸 이제 자꾸 하시다 보면은 숙달이 되니까 이쪽에 부딪히지 않도록 잘 연습을 하시면 나사 내는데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은 사상이 안 돼 있지만 이제 여기를 뭐 사포로 사상을 해도 되고 브러쉬로 사상을 해도 됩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다른 걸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